안녕하세요. 돌쇠뉴스 시작합니다. 이십 일 교도통신에 올라온 기사인데요. 제목은 K-POP 연수 한류비자 연내 도입 해외 인력 발굴입니다. 쇄국으로 치닫는 일본의 모습과 대비되는 한국의 문호개방, 한류 연수생을 대상으로 한류비자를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인데요. 위기감을 느낀 누리꾼들이 뜨겁게 반응하고 있군요. 넘사벽 앞에서 어찌할 바를 모르는 그들의 모습 함께 보실까요?
통 크신 구독, 좋아요.
K-POP 등 한류 문화의 인기가 세계에서 높아지는 가운데 한국 정부는 한국의 춤이나 연기 교실 등에서 연수하는 외국인에게 사증을 주는 한류 비자를 연내에 도입한다. 해외에서 인재를 불러들여 한류 콘텐츠를 더욱 확산시키고 경제 활성화로 연결하겠다는 의도다. 법무부 등에 따르면 기존의 한류 문화를 배울 목적으로 외국인이 체류 자격을 얻으려면 대학 관련 학부에 입학하거나 연예기획사와 계약을 해야 했다. 새로운 제도에 따르면 법무부가 인정하는 교실 등에 다니는 것만으로 비자를 부여한다. 대상이 큰 폭으로 넓어질 전망이며 법무부는 상반기 중에 제도를 구체적으로 마련하여 확정할 예정이다. 전문가 댓글. 한국의 이런 자세는 동아시아 인재 영입 경쟁을 위한 하나의 정책이자 한국의 대외적인 이미지를 좋게 하기 위한 소프트파워 전략입니다. 현재는 코로나라는 이례적 사태가 계속되고 있습니다만 일본에서는 입국을 엄격화해 쇄국 상태인데 현재 그걸 어떻게 완화할지가 문제입니다. 예를 들어 작년 야구에서 활약한 한 선수는 좋은 성적을 냈지만 가족이 일본에 올 수 없어 도중에 탈퇴하고 귀국해버렸습니다. 프로야구 선수 가족이라고 해도 특별 대우를 하지 않겠다는 것인데 상황에 유연하게 대처하는 속도가 느리다 보니 이렇게 유능한 인재를 잃고 만 것입니다. 코로나에도 불구하고 이번 한국이 이런 새로운 걸음을 내디딘 것은 국가 그 자체의 기세는 물론 엔터테인먼트를 지적재산 산업으로 파악해 추진하려는 명확한 의식임을 느낍니다.
전혀 좋아하지 않지만 국책적인 것을 제외하면 솔직히 마케팅에 능숙하다. 거의 알맹이가 없는 복제 양산이지만 인터넷을 활용해 유행물처럼 보이게 만든다. 유행은 받아들이는 사람이 만드는 것이니까 결국은 진짜 유행품이 된다. 전혀 흥미롭다고는 생각하지 않지만 지금의 일본이 국가 주도로 같은 일을 하는 건 무리라는 사실만은 진지하게 받아들여야 한다. 취향이나 흥미는 사람마다 달라도 한국의 엔터테인먼트 사업에 대해 국책을 끌어들여 힘을 쓴 건 성공하고 있고, 배우나 아이돌도 천성적인 것이든 노력에 의한 것이든 실력 있는 쪽만을 채용하는 방식은 좋다고 생각한다. 사실 강남스타일 때와 같은 기발함뿐만을 보여주지 않고도 드라마나 노래 모두 미국에서 안정되게 성공, 차트인하고 있다. 일본도 보는 쪽의 안목이 높아지면 문제가 없지 않을까. 한국의 일반인이나 연예인들이 아무로나미에 씨 등을 좋아한다고 인터뷰하는 걸 봤다. 제이팝도 지지 않는다고 생각한다. 일본이 쇄국을 하고 외국인에게 배타적인 사이에 인재들은 이렇게 외국인 수용에 적극적인 나라로 점점 흘러갈 것이다. 자국민이 가장 소중하다는 사실은 부인하지 않지만 그렇다고 외국인에게 배타적이어도 좋다는 이유가 될 수 없다. 그리고 그런 나라에 가고 싶은 사람도 없다. 저출산 고령화로 현역 세대의 부담이 증가하는 가운데 외국인의 노동력은 필수적이며 지금의 일본 방식은 오히려 역효과가 나 세계로부터 고립되고 있을 뿐이다. 한국의 음악계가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한다. 용모만 예쁘면 탤런트가 될 수 있고 아티스트라는 칭호를 받는 일본과는 차원이 너무 다르다. 굉장히 많은 연습을 하고 있다는 게 알려져 있고 무대 장치나 연출, 촬영, 시선의 센스도 꽤 세련되어 있다. 정부의 후원으로 싹을 틔울 수 있을 것 같은 일본 아이는 더더욱 한국 사무소에 스카우트되어 바다를 건너갈 것이다. 웹툰도 그렇다. 한국 만화가 이렇게 재미있을 줄 몰랐는데 정말 멋진 작품이 많다. 스마트폰 전용이라는 점도 좋다. 만화, 애니메이션 업계도 십 년 후면 한국 것이 될 것 같다. 일본은 일본에서 팔리는 걸 중요시하면 그만이다. 이상하게 세계를 향하는 바람에 약해졌다고 생각한다. 지금의 일본 가전제품은 쓸데없는 기능으로 비싸졌다. 그야말로 일본다움이었고 나름 좋았었는데 이상하게도 세계를 겨냥할 땐 먹히지 않았다고 생각한다. 아이돌만 보면 일본보다 한국 쪽이 나은 건 확실해. 제이팝도 좋은 곡이 많은데 정말 내성적이야. 노래 프로그램도 시시콜콜한 코너만 있고 풀로 노래하지 않아.
일본에서 팔리면 된다고 하는데 예를 들어 BTS를 위해 한국어를 공부하고 한국 문화가 좋아졌다고 하는 사람이 많다면 그것은 전략 성공이지. 일본의 좋은 점도 세계 만방에 알려졌으면 좋겠어. 잘 모른다는 게 솔직한 내 생각이다. 공장에서 찍어내는 것 같은 음악에서 무엇을 배울까? 편견이 아니다. 한국의 댄스 음악은 세련됐고 춤도 잘 추고 잘 팔리는 요소와 전략이 많이 보인다. 하지만 음악이다. 우리의 심금을 울리는 음악은 고도의 프로덕션이 뒷받침하는 게 아니라 멜로디, 가사, 보컬, 밴드 등이 포함된 프로듀싱이다. 일본의 클럽이나 라이브하우스 음악도 모두 든든하게 뿌리내리고 있다. 그리고 육십, 칠십 년대부터 이어져 온 일본 팝 음악의 역사가 있다. 연수? 유학생? 그런 게 아니라 음악은 음악이다. 가령 국책이든 무엇이든 열심히 팔려고 분투하여 노력의 결실을 본다면 이상하지 않다고 생각한다. 역사 문제로 분쟁을 겪고 있는 일본을 상대로 젊은 세대의 성과가 나타난다면 역사 문제로 얽히지 않은 국가라면 더 한층 큰 효과가 있을 것이다. 한편 제이팝은 갈라파고스화되어 있기 때문에 한류를 상대하기엔 국제적 경쟁력은 확실히 뒤떨어진다. 그렇다고 해도 갈라파고스화할 수 있을 정도로 국내에 시장이 있다는 것도 의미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무리하게 한류와 싸우지 않더라도 제이팝을 만들어 스스로 소비할 수 있다면 그것으로 괜찮지 않을까. 단순히 일본 문화를 세계에 알리고 싶다면 불리한 분야에 투자하기보다 만화, 애니메이션 부분에 투자하는 것이 훨씬 효과가 있다고 생각한다. BTS 등 K-POP 세력의 세계적인 활약을 보고 그 퍼포먼스 능력에 놀란 분들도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동시에 일본의 제이팝은 많이 뒤져 있음을 실감한 사람도 많겠죠. 아시아인들도 세계에서 활약할 수 있음을 알게 되어 일본에서도 K-POP을 동경하는 사람이 늘고 있습니다. 사실 한국으로 건너가는 사람도 많아진다고 들었습니다. 이들의 생각에는 일본 국내 시장의 미지근한 물에 몸을 담그는 것보다 세계에서 활약할 가능성이 있는 K-POP에 꿈을 걸고 동기부여를 하는 게 필연일 것입니다. 비자가 나오기 쉬운 상황이 되면 더 많은 인력이 유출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인재뿐만 아니라 결과적으로 돈이나 세계적인 명성도 한국으로 흘러들어갈 것입니다. 음악업계도 세계화가 가속화될 겁니다. 일본 음악업계도 변하지 않을 경우 세계 트렌드에 뒤처져 약화 일로를 걷게 될 수 있습니다. 장래의 일본 인구 감소를 고려하면 더욱 걱정됩니다. 돌쇠 한마디. K-POP의 성공을 그리도 부정하더니 이제는 인정하는 모습이군요. 이 정도로 굴복하는 건 이미 넘사벽이 됐다는 것. 앞으로도 하나씩 공략되는 모습을 보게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 돌쇠 물러갑니다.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돌쇠처럼 우직하게, 만인처럼 화끈하게.